너네가 수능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뭐야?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수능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걸 꼽으라면 불안정함일 거야. 성적 기복. 뭐 그게 수능 당일날의 컨디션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고, 또는 수능날 갑작스럽게 등장한 신유형, 그런 것 때문일 수도 있어. 그래서 이번 영상은 수능날 갑작스럽게 등장할 신유형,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그걸 다뤄보려고 해. 아참, 영상 끝에 10대 청소년 꿈을 응원하는 정관장 아이패스와 내가 함께 준비한 정말 큰 이벤트가 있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봐줬으면 좋겠어. 제발. 너네 수능은 실전이다, 수능 미만 잡, 수미잡 이런 말 들어봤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 6월, 9월 모의고사는 잘 봤는데 수능만 못 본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들이야. 이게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하도 많아서 생겨난 말이기도 해. 근데 그러면 6월, 9월 모의고사는 잘 봤는데 수능만 못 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 똑같은 상대평가인데 말이야. 6월, 9월 모의고사랑 수능이랑 가장 큰 차이점이 뭔 줄 알아? 6구 같은 경우에는 신유형이 등장해 모두가 처음 봤어. 모두가 대처를 못해. 근데 반면에 수능 같은 경우에는 신유형이 등장해 6구에서 이미 한번 다뤄졌어. 그래서 대처할 놈들은 다 대처해. 나는 이게 6구랑 수능이랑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상대평가임에도 불구하고 역전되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기도 하는 거고. 내가 이제 누가 봐도 6구 신유형이 수능에 등장한다, 이걸 확 와닿도록 예시를 통해서 설명을 해줄게. 이거 봐봐. 2018학년도 6월 사회문화 문제야. 2년 전 문제긴 한데 여기서 특이한 점 찾을 수 있겠어? 맞아. 진위 여부를 검증할 수 있는 것, 이게 특이한 점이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옳은 것, 틀린 것을 모두 고르되 알 수 없음은 고르지 마라 라는 뜻이야. 정말 특이하지? 이게 단 한 번도 출제된 적이 없던 방식인데 그 해 수능은 어떤지 한번 볼까? 문제 한번 읽어볼게. 다음 자료를 통해 참 또는 거짓으로 진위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진술만으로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와, 이게 우연일까? 여태껏 단 한 번도 출제된 적이 없다가 6월에 딱 한 번 등장했는데 그게 수능에 등장했어. 이게 과연 우연일까? 아니면 6월, 9월의 신유형이 수능에 그대로 반영된 걸까? 이제 이게 2년 전 기출이라고 무시할 수 있겠는데 작년도 마찬가지였어. 근데 다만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유형이 연계됐다기보다는 6월, 9월에 별로 평소에는 중요하지 않게 다뤘던 개념인데 한 문제를 차지할 정도로 중요하게 다뤘어. 그게 수능에 등장했어. 그런 느낌이어서 내가 개념을 설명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넘어갈게. 내가 사회문화밖에 다뤄주진 못했지만 명심해. 이전 기출문제들에서는 중요하게 다루지 않았던 개념이 이번 6월, 9월에 갑자기 한 문제를 차지했다? 또는 이전에는 출제하지 않던 방식이 이번 6월, 9월에 새롭게 유형이 등장했다? 이거 수능에 99% 나와. 내 말 믿어. 특히 이번 9월 모의고사 국어, 비문학 길이가 줄어들었고 화작문의 지문 개수가 늘어났지? 수능에 이렇게 등장할 확률이 더 높아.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모의고사 분석을 할 때 있어서 필요한 건 무엇보다도 어마무시한 집중력일 거야. 그런데 어라? 이런 집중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 있다면? 짜자잔! 아이패스 드림 프로젝트 3종 세트, 아이패스 브레인 파워 트리플이야. 정관장에서 나온 이 건강기능식품 아이패스 시리즈들 중에 요 동글동글하게 생긴 브레인이 참 눈에 띄지? 브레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주자면 무려 6년근 홍삼이 주성분으로 구성되어 있고, 뭐 부성분으로는 녹용 추출물 분말, 식물 혼합 농축액이 들어있대. 이벤트 진행 준비를 위해서 먼저 먹어봤는데 나는 원래 홍삼을 좋아해서 그런지 맛도 되게 괜찮고 기억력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혹시 필요한 친구들은 참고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요 동글동글한 용기 만지고 있으면 지압도 되고 재밌더라고. 아무튼 이제 가장 중요한 이벤트 얘기를 해야겠지. 정관장과 함께 우리 구독자분들 꿈을 위해 노력하는 10대 청소년들을 응원하기 위해 아이패스 드림 프로젝트 3종, 아이패스 브레인 파워 세트, 그리고 아이패스 트리플 3일 키트를 요거 3개 합친 세트를 무려 10명한테나 주겠대. 솔직히 몇 개 챙기고 덜 뿌리고 싶어. 아이패스가 필요한 순간 뭐 사연 같은 거를 이메일과 함께 남겨주면 추천순으로 3명, 진호 선배가 직접 뽑아서 3명, 그리고 랜덤으로 4명, 총 10명을 뽑아서 내가 짤막한 편지와 함께 같이 보내줄게. 내가 진짜 운이 좋다, 아니면 내 운을 시험해보고 싶다, 그런 사람들은 그냥 이메일만 딸랑 남겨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제발 참여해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거 홍삼이라서 가격이 꽤 나가거든. 제발. 제발.